안녕하세요, 씨드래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재밌는 타이밍이에요. 지금 시장 비트코인이 흔들리는데 XRP 딱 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데드 크로스라면서 다들 겁을 줬죠. 지금 그 흐름이 완전히 반전됐어요. 그리고 그 뒤에는 엑스알피가 물러서지 않는 이유가 분명히 있어요. 현재 업비트 엑스알피는 삼천칠백육 원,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약 삼 퍼센트가량 상승했습니다. 지금 현재 지지선은 삼천오백팔십칠 원, 단기 저항선은 삼천팔백 원입니다. 알에스아이 사십사, 엠에이씨디는 아직 음수지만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는 바닥 다지기 중입니다. 특히 오늘 캔들은 아래 꼬리가 짧고 몸통이 길게 형성됐죠. 이거 매도세 흡수 후에 매수세 반전 형태예요. 즉 세력들이 조용히 바닥 매집을 끝내고 올라타는 흐름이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 뉴스가 바로 그 근거를 보여주는데요. XRP 비트코인 페어가 데드 크로스 이후에 반등 신호를 확실하게 만들었다는 분석이에요. 이거 단순히 기술 지표가 아니죠. 인플레이션 둔화와 함께 리스크 자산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즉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살아나면서 XRP 같은 글로벌 결제형 코인에 자금이 돌아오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에서는 이걸 매크로 리바운드라고 부르죠. 쉽게 말하면 연준이 금리 완화 쪽으로 가면 엑스알피는 제일 먼저 반응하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도 일부 언론에서는 엑스알피는 아직 미성숙하다 이런 식으로 폄하하는 얘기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리플의 변호사 빌 모건이 직접 반박을 했습니다. 엑스알피는 이미 실물 결제망에서 사용 중이며 정부 기관의 레벨에서도 충분히 성숙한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 말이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ETF 준비 단계, 국제 송금 네트워크, 중앙은행과의 연계 테스트. 이 모든 게 미성숙 자산으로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즉, 리플이 실제 결제망에서 작동하고 있다는 걸 공식적으로 확인시켜 준 거예요. 세 번째 기사에선 코치 제이브이라는 이름으로 유명한 투자 멘토가 왜 본인은 엑스알피를 계속 들고 있냐 묻는 질문에 이렇게 답을 했어요. 폭풍 속에서도 엑스알피는 여전히 목적이 명확하다. 이건 투기 자산이 아니라 시스템 교체의 일부다. 그가 말한 시스템 교체는 바로 금융결제망의 구조적 변화, 즉 스위프트가 엑스알피로 전환하는 흐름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리플 파트너 중에 상당수가 국가 단위 송금망으로 확장을 하는 중이죠. 이제는 커뮤니티의 신념이 아니라 실사용처 기반의 장기적인 가치로 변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마지막 기사에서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놓치고 있는 엑스알피의 엔드게임을 짚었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사람들은 엑스알피의 가격만 보고 있지만 리플은 금융 시스템의 프로토콜을 바꾸고 있다. 이건 단순히 XRP 가격이 오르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미국과 유럽의 결제 인프라를 XRP 기반으로 다시 쌓아 올리는 과정이죠. 그래서 지금 XRP 가격이 정체되어 있어도 진짜 목적은 가격이 아니라 구조의 변화라는 겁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뉴스 몇 줄로는 절대 다 안 보여요. 공유방에서는 지금 XRP transaction, 고래 매집, ETF 물량까지 실시간 데이터로 추적 중입니다. 공유방 백 퍼센트 무료예요. 정보는 진짜 시간 싸움이고요. 누가 먼저 보느냐, 그리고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 그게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자, 이 내용 정리하면 세 줄이네요. 첫 번째, 데드 크로스 이미 무너졌다. 두 번째, 리플은 결제망 중심으로 가고 있다. 세 번째, 세력은 이미 움직였다. 세력은 이미 움직이고 있다. 지금처럼 조용할 때 들어오는 돈이 결국 시장을 바꿉니다. 폭풍이 끝난 자리에 끝까지 살아남아 있는 게 진짜 강자예요.
솔직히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찾아보고 확인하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습니다. 뉴스는 쏟아지고 차트는 분단위로 추세가 변동되고 있는데 갑자기 고래들 들어왔다가 나가고 이런 걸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타이밍 맞춰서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은 이런 거 하나만 놓쳐도 수익이 사라질 수 있는 장이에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 모든 흐름 실시간으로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는지, 언제 빠져나와야 될지 그걸 전문가들이 체크해서 바로바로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 지금은 감으로 투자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이죠. 지금 시장, 정보 빠른 기관들과 자금력 있는 고래들끼리 싸우는 전쟁터예요. 이 안에서 우리가 아무 정보 없이 혼자서 버티기엔 솔직히 너무 힘든 구조입니다. 그래서 혼자 하지 마시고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한 번만 받아보셔도 아실 거예요. 아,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정보는 넘쳐나지만 제대로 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의 정보가 투자의 성공과 실패를 갈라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들어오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용, 하나는 피씨용입니다. 모바일 링크는 클릭하신 다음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끝나고요. 피씨 링크는 전화번호하고 궁금하신 코인 종류만 입력하신 뒤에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